오늘은 마크랑 클로를 할 거예요. 먼저 클로를 하죠. 마에스트로,
야, 내 영상 봐봐.
마에스트로.
치킨맨이라고 쳐봐, 영상에. 전설 카드 하나도 없네.
내 옆에 친구가 붙어있다. 진짜 가줘봐. 자, 아이씨, 그냥
나 영상 설명을 할 거야, 이제 영상 설명.
바닥에서 할래.
아, <laughs> 영상 다 올릴 거다. 설명.
전투 시작해보죠.
너 영상 못 찍잖아.
뭐?
너 어떻게 찍는지 모르지?
아닌데?
어떻게?
시작하고 있는 거 모르냐?
어? 내 거 보고 따라한 거니까 마크 한번 써줘.
나 마크랑 클로 한다고 말했어. 처음 때.
내가 할 거야, 한 판은.
써.
로블록스 한다. 영상 추가 중 1%, 2%.
네 핸드폰 가져가 버린다.
야, 그거 엄청 비싸.
뭐 뻥이야. 내 거다. 뻥이야.
야, 내 거 보고 했으니까 막 한 판은 시켜줘야지.
내 영상 봐봐.
조용히.
여러분, 저 치킨맨맨입니다, 여러분. 제 친구고요. 닉네임을 뭐로 정했는지 모르겠네요.
안 김돌.
아, 김들로 정했대요. 김돌, 김돌. 고블린. 냥 고블린. 미니 TROX.
제 친구가 말이 많아. 야, 문 닫고 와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문 닫고 와. 우리 누나 다 들린다고.
친구야.
What?
그런데 내 거 보고 했으니까 마크는 시켜줘야 되지 않니?
What? No.
어?
No.
왜?
No, no.
내 거 보고 했잖아. 너 죽었다? 너 졌다, 게임에서.
아니야, 아니야.
아, 20 깎네.
아이씨, 졌다.
그러다가 아레나 3월로 갈라.
이제는 마크.
야, 바바리안 경기장이야, 또 이제.
아, 진짜?
어.
1레벨 높였냐?
아니! 영상을 줄입시다.